떨어지면 꺼지고 30바 되면 켜지고 넘어가면 켜지고 떨어지면 꺼지고 올라가면 켜지고.
오케이.
자, 그거 보시면 연속만 해도 5점 받는데, 요 릴리프 밸브를 추가로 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 릴리프 밸브 추가로 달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압력을 맞추도록 되어 있어요. 이 압력은 간단해요. 요 전체 압력 맞췄던 요 릴리프 밸브 바로 위에다가 릴리프 같이 달아놓으셔. 같이 달아놓고 다른 밸브로 가는 호스들 빼놓으세요. 다른 밸브로 가는 호스들 압력 게이지에서 빼놓으세요. 자, 이 상태로 요게 릴리프 밸브 꽂혀 있는 걸 그대로 위에 걸로 옮겨 꽂는 거야. 옮겨, 빼서 옮겨. 같은 거니까 이거는 뭐 헷갈린다 그러지 않겠지, 설마. 이거 위치 다르다고 이것이 못 찾으면 나는 할 말 없다. 자, 이렇게 옮겨서 꽂아놓고 압력 맞춰요. 이거 제 아무리 꽂혀있다 아무 소용 없다. 여기 안 연결 안 돼 있으면. 자, 그러면 20에 써 있으면 20에 맞추시고 30에 써 있으면 30에 맞춰요. 자, 한 20에 맞춰볼까? 혹시 20 맞춰 있는데 더 이상 안 내려가면 계속 돌리지 마시고 더 이상 끈 다음에 더 이상 압력 안 내려간다고 얘기하세요. 미세 조정이 안 맞아서 낮은 압력까지 잘 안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자, 그러시면 압력 다 맞췄으면 원상복귀 그대로 갖다 꽂습니다. 그대로 갖다 꽂아요. 그리고 이걸 끝이 아니잖아. 빼놨던 것도 꽂아야죠. 빼놨던 것도 꽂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원래 기본 그대로 있고 얘만 딱 압력 맞춘 상태가 되는 거지. 자, 압력 다 맞췄으면 이거 릴리프 밸브 모터 밑에 갖다가 달아놓습니다. 자, 모터 밑에 갖다 달아놓고, 자, 실린더 전진한 놈 호스 연결할 때, 이렇게 설치할 때 핵심 포인트, 모터에 달린 체크 밸브를 통째로 빼서 릴리프의 화살표 끝에 꽂기예요. 체크 밸브를 통째로 빼서 릴리프의 화살표 끝에 꽂기. 여기 화살표 끝에 보니까 T라고 써있네. 그래서 T에 꽂아요. 나머지 뭔가 뺐으면 다시 채워야지. 다시 채워주면 돼요. 나머지 다시 채우기. 끝! 이걸로 5점 되시겠습니다.